주님 가르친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96장입니다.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96장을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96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96장을 함께 찬송드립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25장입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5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함께 읽은 본문으로 모양대로 모양을 따라, 모양대로 모양을 따라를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출애굽 시절의 성전은 텐트 형태였습니다. 이동이 많아서 접고 펴기 좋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장막, 곧 성소를 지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9절입니다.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양대로, 모양을 따라 성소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소는 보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소의 모양과 모든 성소 기물들을 통해 하나님은 스스로를 드러내고 싶으신 것입니다. 단지 성소에 들어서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양 하나하나를 모세에게 상세하게 일러주셨고 그대로 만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성소 설계도를 주신 것입니다. 증거궤, 떡상, 등잔대와 기구들, 성막, 제단, 성막들, 제사장의 옷까지 모든 설계도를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도안대로, 설계도대로 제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말씀을 기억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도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모양은 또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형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어떤 형상으로도 하나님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만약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의 모양을 만들어낸다면 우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모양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무형적인 부분, 무형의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성품, 마음, 생각, 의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인간에게도 어렴풋이 그 모양이 남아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아담, 하와는 완벽히 하나님을 닮아 있었지만 죄로 인해서 파멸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재건된 우리의 영혼을 살펴보면 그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려는 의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고 싶은 마음, 천국을 소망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있는 우리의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양을 닮은 성소를 요청하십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잘 반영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성소의 기물 하나, 기구 하나까지 하나님의 생각과 성품이 잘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소에 들어서는 것만으로도 이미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성전에 들어오는 여러분의 마음 자세는 어떻습니까? 성전의 모양, 형태, 모든 기물들은 하나님의 성품, 인격, 마음, 생각, 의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오시면서 성전을 둘러보고 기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억해 보십시다. 전면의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성품, 사랑을 본받아 실천하겠다 다짐하는 시간 되십시오. 강단에 놓인 성경 말씀으로부터 강단을 통해 흘러 나에게로 이르는 놀라운 말씀의 은혜에 감사하십시다. 강대상에 새겨진 알파와 오메가 글씨를 보면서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 드리십시다. 강대상에 그려진 포도송이를 보면서 나를 도와서 결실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십시다. 성찬상에 적혀있는 IHS, 헬라어로 예수스, 예수님의 약자입니다. 이를 보면서 예수님을 떠올리시기를 바랍니다. 성찬상은 성찬식을 베푸는 자리입니다. 성찬을 베풀고 받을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겠습니다 라는 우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상징인 것입니다. 놓여진 종을 보면서 종말의 때에 나를 향해 경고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십시다. 놓여진 장의자들을 보시면서 이곳에서 드린 기도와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을 떠올리십시다. 성전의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에 걸린 말씀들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십시다. 성전에 오시는 것만으로도 매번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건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으로 성전의 기물들을 하나씩 공부하면서 그 속에 녹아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볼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하나님의 생각과 성품까지도 함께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받을지니라. 하나님은 성소를 짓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가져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에 가서 사온 게 아닙니다. 직접 가져와라. 가장 좋은 것으로 직접 가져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쳐진 예물로만 지어지게 하셨습니다. 금과 은, 청색실, 자주색실, 주홍색실, 가는 모시실, 염소털, 가공한 숫양 가죽, 돌고래 가죽, 아카시아 나무, 등잔에 쓸 기름, 향료와 마노와 그 밖의 보석들을 백성들이 예물로 드렸습니다.
이 모든 물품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조달되었을까요? 아마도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 사람들에게 구하는 대로 다 받았던 그 물품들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출애굽기 36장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성소 건립에 쓸 예물을 매일 가져오는데 쓰고도 남을 만큼 넉넉해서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고 명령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면 자원해서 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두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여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 기뻐 드리는 예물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예물 드릴 때 기쁜 마음으로 드리십시다. 우리 중리교회에는 눈에 보이는 훌륭한 성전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피와 땀이 이렇게 서려 있는 우리 귀한 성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드린 예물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중리교회를 건축할 것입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용될 때 보이지 않는 중리교회도 아름답게 지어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물 드린 것처럼 우리도 자원하는 심령으로 우리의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려서 이 성전, 보이지 않는 성전까지도 아름답게 건축되어서 이 영천리에, 금수강산면에, 성주군에, 우리나라에 참으로 필요한 우리 중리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성전에 불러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성전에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임재를 누립니다. 하나님 성전 곳곳에 있는 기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에서 우리 주님을 보게 하시고 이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영적인 부분이 이곳에서 충만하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중리교회를 또한 건축해 하십니다. 하나님, 보이는 성전과 함께 보이지 않는 중리교회도 하나님의 뜻을 잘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곳곳에 주의 사랑 전하고 주의 복음 전하는 중리교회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빛과 소금으로 잘 전달하는 우리 중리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살아가실 때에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가는 길, 만나는 사람들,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순간순간 필요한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잘 행케하여 주시옵소서. 기회 되는 대로 복음 전하고 기회 되는 대로 말씀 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날마다 늘어날 수 있도록 주님 힘쓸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